지난주 이천만 원의 시드로 시작하여 약 일억 원, 육만 구천 달러를 달성하며 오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차트로 돈버는 남자 차돈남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반등이 나오면서 알트코인 또한 다시 한번 좋은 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실시간 소통방에서 어제 브리핑해드린 이십 케이 단기 회복 바닥 매물대를 잘 지지해준 모습이고, 다시 한번 고점 갱신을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상승 기대값이 큰 알트코인들을 공략해봐야 하는 시기로 보입니다. 참고로 어제 유튜브에 추천드렸던 코인들은 현재 이십 배의 레버리지로 분할 매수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직 약 수익권이지만 진입하신 분들은 수익 축하드립니다. 저는 잡아드린 목표가까지 계속 홀딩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제가 사 주 전에 추천드렸던 폴리곤 코인 체크해드린 지지라인을 잘 지켜주면서 현재 약 육십 퍼센트의 상승이 나온 상황입니다. 천육백오십 원의 저항라인이 있기 때문에 현재는 매수하기 좋은 시점은 아니고, 이전에 진입했던 사람들의 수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 있어 지금은 절대 진입하시면 안되는 자리입니다. 눌림이 나오거나 저항라인을 돌파할 경우 진입해볼 수는 있겠지만 이미 많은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다른 알트코인들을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체인 코인 하락 이후에 횡보가 진행되며 이미 바닥을 잘 다지고 매집이 계속 이루어졌기 때문에 백이십 일 이평선을 뚫은 현재 시점을 변곡점으로 충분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으로 보입니다. 지지라인 삼십이 점 오 원 부근까지 분할 매수, 일 차 목표가 삼십구 원, 이 차 목표가 사십사 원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메인프레임 코인, 메인프레임도 마찬가지로 하락 이후에 바닥을 잘 다진 상황에서 중요 저항 라인을 돌파해준 모습입니다. 백이십 일 이평선 또한 위로 꺾이는 형태이기 때문에 상승 슈팅을 노릴 수 있는 구간입니다. 지지라인 칠 점 이 원 부근까지 분할 매수, 일 차 목표가 구 원, 이 차 목표가 십 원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알트코인 추천 이외에도 제가 운영하는 크립토 포지션 오픈방에서는 전일자 총 열두 번의 진입, 단 두 번의 손절로 누적 수익 백 퍼센트 이상을 달성하였습니다. 크립토 포지션 오픈방은 백 퍼센트 무료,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며 집중 케어를 위해 오십 명 선착순, 소수 정예로 운영됩니다. 매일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목표로 차트로 돈 버는 방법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투자를 가장 많이 하고 계시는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오후 십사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투자의 기본 개념부터 실전 매매 적용까지 차트 분석 스터디 자료와 함께 일 대일 트레이딩 컨설팅을 제공해드리며 차트가 보이는 진입 시그널을 포착할 수 있는 단타매매 알짜배기 강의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입장해주신 팀원분들의 소중한 수익 인증 사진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누구나 입장하실 수 있으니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